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지난 이 강의에서 무엇을 해드리냐면 이 공학용 계산기의 어떤 사용법에 대한, 즉 소위 말하는 메모리 기능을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까지 나온 기능장 공업경영 파트에 바로 기출 문제에서 공학용 계산기를 사용해서 푸는 것을 지금부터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모델에 따라서 약간씩 사용이 다 다르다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것이 좀 더 현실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본 자료는 두드림 품질 교실이라는 곳으로 가셔야만 자료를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주경야독에서도 우리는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유인물의 일 번에 보시게 되면 일 번이 아니고 오 번 되어 있네요. 다음 데이터에서 제곱합을 구하라. 이렇게 했을 때는 여러분 어떻게 했느냐. 먼저 공학용 계산기에서 on을 합니다. 자, 바로 오칠공 이엑스 계산기예요. 야를 입력을 해야 되므로 바로 메뉴를 누르시고 육 번으로 갑니다. 바로 one variable, 이것은 앞에서 다 해결했는 거고요. 자, 숫자를 입력하겠습니다. 십팔 점 팔을 하고요. 는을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십구 점 일을 하고 이퀄을 하고요. 그럼 입력이 되죠. 십팔 점 팔, 다음에 십팔 점 이, 다음에 십팔 점 사, 다음에는 십팔 점 삼, 다음에 십구 점 영 있게 십구 해도 되고요. 다음에 십팔 점 육, 마지막으로 십구 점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공삼 년도 또 이천십팔 년도에 기능장에 나왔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나서 빠진다 했죠. 제곱합을 구하는 방법은 방법 일을, 일은 풀이에 있는 것처럼 방법 일은 이건 아날로그 방법이고요. 방법 이가 공학용 계산기 방법인데 먼저 방법 이를 하겠습니다. 옵션에 가서 화살표를 밑으로 내리고요. 다음에 summation 일 번에 가게 되면 이 번 마이너스 괄호 열고 옵션에 가서 화살표 내리고 일 번에 일 번을 가고 괄호 닫고에 제곱 코드를 누르고 나누기 야가 데이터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네요. 그럼 나누기 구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점 공이 얼마가 나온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공이구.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겠죠. 두 번째 방법을 하겠습니다. 방법료는 세 번째로 되어 있는데, 자, 똑같은 방법인데 바로 옵션을 갑니다. 자, 화살표 내리고요. variable로 가서 바로 사 번이 되겠어요. 사 번이 바로 표준 편차를 제곱했는 게 분산이 되겠습니다. 사 곱하기 사 번을 누르고 곱하기 데이터가 아홉 개였으니까 n 빼기 일을 하면 되겠죠. 엔 마이너스 일. 그래서 팔을 곱합니다. 어, 오 곱하기를 맞죠? 팔. 는 하면 답이 되겠죠? 그러면 똑같은 영, 일 점 공이팔팔팔 이렇게 공이구, 그 답이 이 번이 나오는 거죠. 오 번을 아주 쉽게 공학용 계산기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 넘어갑니다. 다음 데이터에서 통계량을 계산한 것이다. 다음 중 틀린 것은 공오 년도 십칠 년도에 나오는 문제다. 그죠? 자, 이거는 똑같이 메뉴로 갑니다. 자, 바로 육 번을 가죠. 통계에 일 variable로 해서 테이블을 지우고 앞서 있는 것을 지워진 상태에서 다시 입력합니다. 이십일 점 오 입력, 이십삼 점 칠 입력. 다음에 이십사 점 삼 입력, 이십칠 점 이 입력, 이십구 점 일 입력을 합니다. 자, 들어갔죠? 빠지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일 번 범위를 구하라. 범위는 아날로그로 그냥 구할 수는 있겠어요. 그렇지 않고 나는 이 공학용 계산기로 구하고 싶다 라고 하면 제일 큰 값 마이너스 제일 적은 값이므로 옵션, 자, 화살표 밑을 누르고 삼 번에 maximum min이 있습니다. 했을 때 먼저 맥시멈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 번이죠. 오 번. 네, 오 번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오 번. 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다시 옵션에 화살표 내리고요. 바로 삼 번에 일 번이 되겠어요. 그럼 이거는 최대값 마이너스 최소값. 지금 입력한 상태에서 가능한 거죠. 그럼 칠 점 육이다. 그래서 일 번이 맞는 말이에요. 다음 이 번 가겠어요. 이 번은 제곱합을 구하니까 제일 쉬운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 옵션, 바로 이 번에 바로 사 번, 즉 분산이죠. 사 번 분산입니다. 야를 하고요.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므로 여기에 데이터는 총 다섯 개이므로 사를 곱하면 되겠네요. 곱하기 사는 하면 삼십오 점 구오이. 오! 틀렸네요. 그럼 답은 이 번이 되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중앙값은 데이터를 크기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중앙에 위치한 값이므로 여기에서는 그냥 봤을 때는요, 제일 적은 값이 이십일 점 오부터 해서 세 번째 있는 데이터가 이십사 점 삼이에요. 그래서 이십사 점 삼이 맞죠? 아니면 공학용 계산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야도 있는지 볼게요. 옵션, 야는 좋은 계산기는 있을 수 있어요. 바로 삼 번에 min max에서 바로 med라고 되어 있네요. 삼 번이 아마 median일 거예요. 삼 번은 하면 median. 예, 이십사 점 삼이다. 그래서 이십사 점 삼이 맞고요. 다음에 분산입니다. 분산은 옵션 화살표, 밑으로 화살표 이 번에 바로 사 번이 분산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를 누르면 답이 나오겠죠. 그러면 팔 점 구팔팔, 예, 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된다라는 거예요. 다음에 팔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로트가 천 개인데 부적합품률이 십오 퍼센트, 이 다섯 개 뽑았는데 부적합품이 다섯 개를 뽑았는데 부적합품이 한 개 나올 확률을 이항분포로 풀어라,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에서는요, 오, 제가 이 확대를 해야 되는데 값이 줄어들었다, 그죠? 자, 확대해서 요렇게 두들기겠습니다. 자, 에이씨를 누르고요. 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 내용을 보게 되면 바로 이항분포의 공식, 즉 우리는 여기에 대한 흐름에 대한 내용은 제가 본 강의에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공학용 계산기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것이 지금 이번에 주 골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대로 두들기게 되면 다섯 개 중에서 한 개다라고 했어요. 그럼 오를 누르시고 다음에 combination 어디 있냐면 여기에 나누기 있어요. 나누기. 요 나누기 위에 노란 글자로 있거든요. 그러면 Shift 누르시고 야를 누르면 C가 떠요. 이렇게. 그럼 일이에요. 일. 다섯 개 중에서 부적합품이 한 개가 나왔는 거죠. 그 다음에 곱하기 영 점 일오. 그럼 영 점 일오의 일승이에요. 일승이라 하는 것을 나는 수학적으로 알면 안 해도 되겠는데 나는 몰라. 그럼 요 삭갓 요거 누르시고 일 누르시고 갈로 닫으면 되겠어요. 그럼 약 일승이에요. 다음에 곱하기 영 점 일오에 일에서 영 점 일을 빼니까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오의 갈로 닫고의 몇 승요? 나머지 네 개의 승이 되면 네 제곱이 되겠어요. 네 제곱. 그래서 갈로 닫고는 하면 공학용 계산기로서 영 점 삼구일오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된다라는 문제가 되겠어요. 여러분, 유인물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꼭 거기서 확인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십이 번이 되는데요. 야는 초기화 분포예요. 초기화 분포에서는 여기서는 풀이가 어떻게 되느냐. 보시게 되면 일 마이너스 그대로 할게요. 일 마이너스 분자가 뭐냐면 삼 combination 제로로 되어 있죠. 삼 누르시고 C 누르시고 영 곱하기 그 다음에 이십칠 combination 오가 되어 있네요. 그럼 이십칠, 여러분 combination 두드릴 줄 모르는 분들이 위해서 이걸 설명드리는 거예요. 오 나누기 분모는 삼십 combination 오입니다. 그래서 삼십 combination 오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답이 나오겠죠. 그러면 영 점 사삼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삼삼오까지 되는 건 답은 이 번 되겠다. 그쵸? 뭐 그런 문제도 있고요. 다음에 사십칠 번 같은 문제는요. 기본적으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하면 이 엔피 관리도, 관리도 문제예요. 본문의 강의를 꼭 참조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풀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삼 점 팔오, 삼 점 팔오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의 개념이 되므로 아니 이거는 플러스만 하겠습니다. 왜? 상한선에 있기 때문에 더하기 누르고요. 다음에 표준면적 삼이게 삼 곱하기 루트를 합니다. 이렇게 갈로 자기가 열어줬죠? 그대로 삼 점 팔오 곱하기 다시 갈로 열고 일 마이너스 영 점 어떻게 됩니까? 영삼팔오에 갈로 닫고 갈로 닫고가 되겠습니다. 예, 이런 형식으로 두드리는 연습도 한번 해보시고, 그럼 공학용 계산기에서 루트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점 육이라고 해서 답이 사 번이 나올 것이며, 오십이 번은 안 두들겨도 되겠죠. 이 점 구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개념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절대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됩니다. 오, 이 점 구인데 이 점 구 플러스 마이너스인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건 안 돼요. 에러예요. 에러. 플러스나 마이너스 하나밖에 못 한다라는 거고, 다음에 삼 루트 이 점 구, 삼 루트 예, 이 점 구. 물론 갈로를 닫아야 되는데 제일 끝이기 때문에 갈로를 닫지 아니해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팔 점 얼마가 나오니까 답이 사 번이 된다라는 문제도 있고요. 단위당 부적합수라고 하는 세 번째 페이지에서도 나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도 그대로 이 점 오일팔 계산기를 두드리면 되니까 안 할래요. 다음에 십삼 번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야는 경제적 발주량이라는 이오큐의 문제가 됩니다. 그럼 야는 누떠가 먼저 되어 있을게. 누떠 갈로 열고 그러면 이 곱하기 일 되므로 이 곱하기 그대로 해보세요. 여기서 잘 하셔야 되는데 사천, 오, 사천 다음에 곱하기 이백에서 나누기 다시 갈로 열고가 돼야 돼요. 나누기 갈로 열고. 왜? 분모가 백 곱하기 영 점 일이잖아. 그죠? 그래서 갈로 열고 한 상태에서 백 곱하기 영 점 일이에요. 자, 여기서 처음으로 이야기합니다. 영 점 일은 그냥 점 일이라고 해도 됩니다. 점 일. 갈로 닫고 하면 여러분 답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사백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된다라는 거고요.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십삼 번에는 바로 퍼터 씨피엠에서 바로 티이, 기대값이라든가를 구하라는데, 야는 계산기를 두드릴 때 주의사항이 분자가 오 더하기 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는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갈로 열고 오 더하기 사 곱하기 팔, 물론 암산되면 암산하셔도 상관없어요. 더하기 십이 상태에서 갈로 닫고 나누기 육 이렇게. 자, 두드리는 연습이에요. 그러면 어, 잘못됐습니까? 자, 나누기 육을 하게 되면요, 팔 점 일육육육에 팔 점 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고요. 분산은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시 갈로 열고 십이 빼기 오입니다. 오. 갈로 닫고 나누기 육는 하고 난 후에 재고 코드를 눌러도 되겠죠. 이렇게 재고 코드를. 그러면 일 점 삼육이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푸는 방법이었는데요. 이십삼 번은 한 번 더 두들겨 드리겠습니다. 바로 분산에서는 정확한 풀이는 이렇게 되어 있죠. 갈로 열고 갈로 열고 십이 마이너스 암산이 되지만 일부러 그래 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누기 빼기 오 나누기 육 갈로 닫고 에 제곱이라는 코드를 눌러보는 거. 이렇게 여러분 어떤 형식이 되든 간에 뭐 암산도 해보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여러분 공학용 계산기를 사용했는 게 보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우리 기능장의 공업경영 문제에 바로 에프엑스 오백칠십이엑스의 풀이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연습을 하셔서 모든 분들이 계산 문제는 누구나 쉽게 풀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어, 여러분 뭡니까? 구독 꼭 눌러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